크리 잘 터지면 깨요 라고 하시네요. 오케이. 절대 안 죽네. 뭐야 진짜. 크리 언제 터져? 안녕 여러분, 플레르입니다. 오늘은 왕왕만을 해보도록 하겠어요. 비치비치 어장 슈퍼 메탈 하마양을 잡는 게 엄청 큰 문제라고 하는데 뚜두두두두둔 쟤네 때문에 픽시즈 가져오라고 했구만. 나왔다. 슈퍼 메탈 하마양. 아, 잡몹 진짜 많이 나온다. 불꽃은 있어야겠어. 덱은 잘 가지고 온 것 같은데 애들이 죽지를 않어. 태사란 헤어져도 언제든 힘들면 연락하라고 그랬잖아. 아니 무슨 헤어지면은 언제든 힘들면 연락해. 진짜 어이가 없네. 안 그래 여러분? 그런 이상한 사람들이 있더라. 내가 TV에서 봤는데 경험담 아니거든요. 저는 그리고 제가 차단하거든요. 처리해야 될 게 없으면 굳이 뭐하러. 그리고 내 프사를 보여주기도 싫어. 오케이! 끝난 거 아닌지. 크, 됐다. 승리! 아, 좋쿠 좋쿠. 반항적 경제 수여! 천사 좀비라 재수 가져가야지. 핫도그니까 흑수 가죠. 아, 다른 애도 나오는 겁니까? 가지고 가도록 하죠. 고! <laughs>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레르님 같은 천사 등장.
뭐요?
정답. 근데 천사 하마밖에 없는데? 하마 흑수 없어도 됐었는데? 아, 뭐야? 오케이! 잘했어요. 완전 승리. 참치 뱃살 방파제. 아, 참치 또 뱃살이 맛있죠? 내 뱃살. 이번엔 저번 보스 고대 나방이 나옵니다. 징그럽게 생기네. 개구나. 플레르님 뱃살 잡히시나요? 그런 거 묻는 거 아니야. 하나도 안 잡혀. 하나도 하나도 줘. <laughs> 뚜뚱. 너무 맘에 들어. 오! 강력 강력 그 깔핀 깔핀. 그렇지. 연어알한테 안 되지. 깔핀 깔핀. 아, 돈이 안 모이네. 연어 내니까. 벌써 아, 이거 망한 것 같다? <laughs> 버틸 수 있냐? 아, 이번 판은 나가립니다. <laughs> 처음에 내 생각에는 재수를 내야 될 것 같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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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케이, 재수. 내 성만 안 치면 되니까. 히히히히히. 고대나방 왜 이렇게 빨리 나와? 아, 어떡해. 어떡하지? 이거 안 되나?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아, 5천, 아! 겁나 어렵네. 도령 쓰는 게 좋아요? 도령 2개밖에 없는데? 도령 써도 못 깰 듯? 그 정도라고? 아니야. 도령 쓰면은 깰 수 있어. 4050! 멈춰를 보내면 아주 완벽하죠. 돼지 이게 왜 안 돼? 아, 잘하고 있잖아. 이거 봐. 잘하고 있잖아. 도령 쓰면은 당연히 돼야 되는 부분인 거 아님? 아우, 죽었어요. 대단한데? <laughs> 이 정도쯤이요. <laughs> 뭐 이게 어렵나요? 고! 두둥. 크리 잘 터지면 깨요 라고 하시네요. 오케이. 절대 안 죽네. 뭐야 진짜. 크리 언제 터져? 아, 뭐야 진짜 어이가 없네. 뭐 이게 말이 되냐 솔직히. 아니 무슨 크리가 저렇게 안 터져. 말도 안, 뭐야 어이가 없네 진짜. 어이가 없죠. 뭐야. 아니 성을 쳐버리잖아 그럼. 아우 진짜 왜 저래. 아, 뭐 이래. 아까는 저 뭐 이래. 제발 멈춰. 아싸 태사란 너가 이제 나올 때가 됐어. 보여줘. 아, 이게 다 메탈 때문에 망하는 거예요. 아, 너무 쫄린다. 어떡해. 이게 뭐야. 죽었다. 숨 넘어가는 줄 알았잖아요. 아, 끝났어 끝났어. <laughs> 이걸 깨네요. 당연하지. 여기는 고대보어 고대 다람쥐가 나옵니다. 라인 쓸리는 거 조심하세요. 오케이. 유술사 no no no? 왜? 유술사도 갈린다고? 효율이 안 좋다고? 데려갈 게 없는데 그러면? 맞아보고 수정하죠. <laughs> 괜찮은데? Go! 아, 해마해변이라니. 해마 나오나? 다람쥐. 어? 벌써 치죠. 개팍해 다람. 너무 순식간이었다. 웃지 마. 이게 웃겨? 그래, 다람쥐나 좀 잘 죽여보자. 나도 물량으로 가겠다. 물량전. <gasps> 밀려 밀려. 어떡해. 밀려 밀려. 야, 어떡하지? 일단 마지막 남은 소중한 도령을 써보겠어요. 벌써 나오네. 될지도 모르겠어. 플레르 인생에 안 되는 건 없지. 핫 핫. 아, 이렇게 들고 가서 도령을 했었어야 됐는데. 아, 이걸 이제 알았어. 아, 내 아까운 도령. 강무까지를 못 모아. 도령은 무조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 못 모아, 못 모아. 아, 4,500이 안 돼요. 아, 내 도령. 도령만 있으면 되는데. 어? 월요 스테이지. 야, 도령. 마침 도령 스테이지. 야, 이거다. 주세요, 주세요. 오케이, 그거지, 그거지. 제발. 강무 지금이야. 우리는 시간이 없어요. 빠르게 죽이세요, 강무. 아, 쟤만 오케이! 죽었어, 죽었어! 눈물이 날 뻔했다, 진짜. 와, 다람쥐. 끝까지 나오는 다람쥐. 그러나 이겼죠? <laughs> 마지막 오징어 곧. 여기는 곧 끝났으면 좋겠다. 여기도 은근 힘들어요. 진짜요. 일단 맛보기 한번 가보자. 일단 감이 잘 안 잡히니까. 고! 이렇게 되면은 돈을 아주 많이 벌어다 주시고 그냥 뭐 나쁘지 않게 적당했다. 뭐야, 선글래숭이 뭐야. <laughs> 겁나 힙함. 이거 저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이거 깨겠는데? 잠깐만. 그 정도 되겠는데? 뭐야? <laughs> 아, 그냥 깨네요. 아, 정말. <laughs> 아, 잘했다. <laughs> 여기까지 플레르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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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